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신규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고민을 진짜 많이 하실 거예요. 내가 그냥 여기서 이 시장을 손절하고 지금 상황에서 떠나야 됐나, 내 대출금은 어떻게 하나. 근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그래봐야 길어봐야 한두 달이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대출을 많이 끌어다가 이거를 하신 거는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리스크가 되게 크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걸 투자하면서 대출 받아가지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2016년에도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온 돈을 그냥 전량 다 꼬라 박았어요. 여기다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리스크를 엄청 그러니까 떠안은 거죠. 지금 현재 시장 상황도 마찬가지야. 자, 앨런 머스크가 계속 장난쳐. 그리고 뭐 CBDC가 뭐 불합리하다, 뭐 안 좋다, 그리고 디지털 통화가 뭐 어쩌다 하면서 부정적인 디스 뉴스가 여기저기 막 쏟아져. 바이낸스를 뭐 미국 정부에서 뭐 조사를 하네, 파헤치네, 테더 악재도 또다시 끌고 나와서 악재 뉴스를 대중들한테 계속 던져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쭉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들어있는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조차도 전체가 다 숫자가 떨어져. 그럼 우리 대중은 확신을 못 갖고 패닉하고 실망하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만 중요한 건 대출을 극도하게 껴안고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시간을 견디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길어야 한두 달이다. 아무리 길어야 두 달 안짝에 끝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3년간의 하락장이 또다시 시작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코리인일 확률이 상당히 높고 이 시장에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렇게 짧은 생각을 갖고 이 시장이 그렇게 만만하게 내가 대출금 끌고 와서 내가 힘드니까 당연히 1억 넣으면 2억 될 거야, 10억 될 거야. 그거는 개인의 생각이라니까요. 자, 플랜B에서 똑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2017년도와 같은 불장이다, 불마켓이다. 그러나 이게 그냥 전고점까지 순탄하게 가지만은 않을 거야. 지금 현재 30% 정도 떨어졌어요. 근데 홀딩한다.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플랜B도 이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추종을 하거든요. 몇십만 정도 되는데, 우리 보통 코인 투자를 하면 일반적인 견해를 가지신 분들이 45도 각도로 쭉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 내가 자영업을 열면, 오픈하면 내 김밥집은 하루에 막 1000줄, 10,000줄 이상 팔릴 것 같아. 그거는 개인의 착각이라니까요. 일반적인 견해. 우리 인생이 자영업을 하든 코인 투자를 하든 주식시장을 하든 뭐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건 뭐 누구를 만나건 연애를 하건, 뭐 저는 연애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건 뭐 잘 모르고, 어쨌건 순탄치만은 않은 게 사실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제 뭐 여러분들 많이 하시는, 연배가 좀 있으신 많이 하시는 자영업 같은 경우는 지금도 아마 매달 부채를 얻어가지고 가게세 내고 직원분들 이제 급여 주시고 그렇게 간간히 버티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특히나 인생이 되게 힘들고 투자해서 힘들면 자살하시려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왜냐면 멘탈이 뭉개지니까. 그것도 1차, 2차, 3차로 이렇게 안 좋은 게 터지면 사람이 멘탈이 무너져 버려요. 지금의 코인 시장과 같이. 지금의 코인 시장과 같이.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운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 저는 미신을 믿진 않아요. 그러나 사주팔자 뭐 명리학 이런 거는 간간히 재미삼아 보고 어쩔 때는 그 말대로 될 적도 있어요. 저는 옛날에 어릴 때 20살 초반 때 이제 직장 생활할 때 힘들잖아요. <laughs> 왜 그때 20살 초반 때 40대 넘는 뭐 과장님이 있다, 뭐 계장 누가 있다 그러면 엄청 하루 종일 쿠사리를 먹잖아요. 그냥 하루 종일. 근데 그분이 저를 사주팔자를 봐줬는데, 아, 너는 한 40대 중반 정도가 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한테 이제 그분이 그런 거 좀 공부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그냥 지금 생각해보니까 와, 그 사람이 참 대단했더라구나. 저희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 39살 때까지 되는 일 하나도 없었다. 계속 하는 것마다 실패하고 불합격하고 돈도 못 모았고, 그러니까 돈을 모아놓으면 무슨 돈 쓸 일이 또 생기고, 예? 그런 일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어느 순간까지. 근데 자살하시는 분들이 생겨나는 게 가장 최악의 상황을 견뎌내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 인생이 이 상하리만치 풀리거든요. 그걸 아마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저랑 이제 똑같은 경험을 아마 하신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최악의 상황이 오면 거기 고비만 넘으면 이상하게 인생이 풀려요. 근데 코인 시장도 똑같아요. 길어봐야 한두 달이라니까요. 제가 그거를 좀 이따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서 이제 차트적 관점에서 말씀드릴 거고, 2017년도, 예, 정확히 2017년도, 2016년에도 마찬가지고 2017년에도 마찬가지고 이게 비트코인 차트인데 주봉이에요. 쭉 계속 상승하진 않았어요. 주기적으로 마이너스 38%, 마이너스 33%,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29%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서 계속 상승을 해왔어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딱 일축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거를 단언하냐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데 물어보실 분도 있을 거예요. 3년간의 하락장이 시작하진 않냐. 근데 대중들의 심리가 어떠냐면 상승장이 오면 10억까지 갈 거예요, 1억까지 갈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기서 찔끔 까지면 조금 떨어지면 사람들은 또다시 3년간의 하락장이 시작됐다, 이 시장 끝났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는 게 항상 이 시장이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야금야금 crypto market은 점진적으로 커졌어요. 예전에 비하면 엄청 많이 인프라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몰랐던 뭐 DeFi라든가 몰랐던 개념이나 어떤 그런 생태계가 구현이 됐고, 그런 생태계가 구현돼서 금융 인프라하고 지금 조인돼 가고 있는 지금 현재의 와중이지, 그게 퍼즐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나와서 2016년, 17년, 18년, 19년, 20년, 21년 나오면서 퍼즐 조각이 대중들한테 하나 둘씩 한 개에서부터 50개까지 던져질 때까지 가격은 야금야금 계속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상황이 3년간의 하락장의 시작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시장을 떠나고 그 돈 갖다 자영업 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근데 제가 현실적으로 하나만 말씀드릴까요? 네, 판단력이 흐린 사람이, 능력치가 없는 사람이 돈을 대출을 받아서 자영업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게 더 리스크가 훨씬 커요. 비트코인에 투자하거나 코인에 투자하는 것보다. 네, 저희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2016년 2월 달에 이제 뭐 금은을 모았던 거, 그리고 현금 가지고 있던 걸 싸그리 그냥 다 코인 시장에 베팅을 했었는데, 그것도 또한 저 말고 제 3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친놈이었어요. 한마디로. 영원이 될 수도 있는 시장이었어요. 그때 같은 경우는. 근데 왜 저는 투자를 했었냐? 과거 제가 20대 말부터 40대 말까지 그러니까 코인에 다 돈을 꼬라박기 전에 거기까지 이제 다 전량 베팅, 풀 베팅 하기 전까지 제가 금은 투자하고 현금을 야곰야곰, 전 주식 투자도 안 해봤어요. 지금이나 뭐 주식, 코인베이스 주식이 어쩌네, 카카오가 어쩌네, 뭐 작년서부터 막 떠들고 그랬죠. 2년 전, 그러니까 2018년부터 막 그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졌지만 그 전까지는 그렇지 않았었다는 거죠. 예. 근데 어쨌건 그렇게 뭐 통화 시스템의 위기, 달러의 위기, 뭐 돈값어치의 하락 이런 거를 계속 10년 이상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보여서 어떻게 어떻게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흘러왔다 보니까 이제 코인에 투자하게 됐던 거고, 그랬던 어떤 그랬던 게 있었던 거지. 제가 생뚱맞게 갑자기 비트코인이 막 올라가니까 사야지 이랬던 건 절대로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단순하게 옆집 순이가, 옆집 철수가 코인 사서 돈을 벌었다, 이 얘기를 듣고 투자를 하는 거는 엄청 단순한 그런 논리거든요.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통화 시스템이 어떻게 가나, 그리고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면 그 한계치가 어디까지 있나, 달러 발권력의 한계는 어디까지 오나, 통화 시스템의 위기로 CBDC라는 얘기가 개념이 성립이 됐는데 그 개념 자체가 왜 나왔나, CBDC는 가상자산 시장하고 과연 무슨 관련이 있을까, 이런 거를 같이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흔들리지 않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틀 동안 제가 주말에 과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예, 제가 그거를 한순간에 만들어 놓은 제 논리가 아니라 10년 이상 제가 시장을 바라보면서 저한테 이제 몸에 체득하고 뉴스가 쌓이고 쌓여서, 예, 그렇게 이제 전 시장을 봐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플랜 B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 모든 것은 한 남자 때문입니다. 실제로 짜증납니다. 앨런 머스크 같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앨런 머스크가 전 세계 아마 blame 대상이 됐을 거예요. 뭐 미국에서는 뭐 총기로 앨런 머스크를 뭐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마이클 수넨샤인이 누군가가 내가 코인을 사는 거를 막고 있다. 과연 누굴까요? 자, 과연 누굴까요? 누굴까요? 과연. 자, 사람 심리를 다 흔들어 놓고 코인 투자를 못하게 만들었어. 자, 사람들은 코인이 떨어지면 여기서 더 폭락한다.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리스크를 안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장밋빛 희망회로를 돌리고 이럴 때 많이 투자를 하는데 패닉장이 온다, 대세 하락장이다, 망했다, 여기서 또 까질 수도 있어. 그거를 안고 리스크를 투자하는 거지. 퍼즐 조각이 100개의 조각이 다 완성이 됐을 때, 예를 들어서 2025년에 퍼즐 조각이 100개가 전체가 다 만들어져서 큰 그림을 모든 대중이 다 볼 수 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과연 그때가 되면 얼마가 될까요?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코인들은 과연 그때가 되면 얼마가 될까요? 예, 저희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1900만 달러의 USDT가 발행돼서 자, 빗비넥스에서 지갑으로 들어갔다. 빗비넥스는 USDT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테더에 관해서 또다시 안 좋은 악재 뉴스가 나온 게 우연은 아니다라는 거죠. 지난 과거, 제 과거를 회상해보면 2016년부터 2017, 18, 19년 매 해마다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몇 번에 걸쳐서 테더에 관해서 악재 뉴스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하락장에 던져져 왔어요. 예, 이 패러다임, 이 레파토리는 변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자, 1조 달러의 USDT가 발행이 됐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자, 발행돼서 테더 지갑으로 들어갔다. 예. 자, 이건 또 어떻게 또 작용을 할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라이브피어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건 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상품에 이제 등재가 된 거죠.
그래서 샌드하고 엔진하고 LPT, 예, 라이브피어가 등재가 됐다. 등재가 됐는데 deposit만 할 수 있고 트레이딩 될 수 있는 거는 5월 20일부터다. 예, 이런 얘기가 있네요. 자, 그 얘기가 있었고, 자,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비트코인, BCH, 이더리움, 전 얼마 전에 비트코인 샀거든요. 근데 사고 나서 많이 떨어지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참 그렇구나. 예, 그런 생각을 했었고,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스텔라 루멘, 지캐시, 베이직 어텐션, 체인링크, 마나코인, 파일코인, 라이브피어. 아마 손실을 아마 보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특히나 이제 신규 투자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퍼즐 조각도 못 맞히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laughs> 코인 시장에 투자할 돈을 지금 현재 전 세계가 돌아가는, 뭐 현물 경제가 돌아가는, 그리고 세력들이 주무르는 어떤 그런 와중에 자영업 시장에 투자하는 게 저는 더 손실 위험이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도 5년을 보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 1기가 지금 왔는데 저는 이게 1차 코로나 바이러스로 끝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5년 안에 2차, 3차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면 그때는 사망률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고 길에는 사람들이 많이 못 다닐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영업 지금 하시는 분들, 배달 영업으로 되게 잘 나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영업력이 되게 많이 떨어졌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저는 그거보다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 5년 동안. 예, 이 코인 시장이. 예, 올해만 같아도 한두 달만 버티면 극복할 수 있는 시장인데 단기적으로 뭐 몇 주 동안 떨어지니까 짜증나. 한 달 동안 예를 들어서 앞으로 뭐 한 달 동안 떨어지면 짜증나. 예, 이렇게 해서 가지고 그 돈 갖다 또다시 다른 거 하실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지켜보세요. 어떻게 되나. XRP 의외로, 예, 시장에서 되게 아이러니한 거는 XRP도 저도 한 개도 안 팔았어요. 한 개도 안 팔았는데 참 생뚱맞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렇다고 제 포트폴리오 중에 과반수 이상 차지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지만 적지 않게 가지고 있는 편이긴 해요. 예, 근데 어쨌건 효자 노릇을 단단히 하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분산해야 된다는 생각을, 예, 이번에도 보면서 이제 느껴요. 그나마 이 친구가 어느 정도 선방해줘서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친구가 또 떨어지면 다른 친구들이 또 올라주겠죠. 예. 근데 어쨌건 네오, 온톨로지, WRX 다 지금 어떻게 보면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거를 우린 알지만 저는 현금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 분할로 추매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차트적인 관점은 뭐 이거는 공통되게 차티스트 분들이 다 말씀하시겠지만 크립토 요다. 비트코인 하나의 차트에서 상승색이 파괴됐다. 다시 테스트된 저항은 계속 하강하여 현재 1일 최고치 및 200일선 지지에 접근한다. 200일선의 지지에서 접근한다라는 얘기를 공통되게 사람들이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게 지난 몇 년간 깨지지 않았던 지지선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지했다라고 해도 여기서 상승장이라고 말을 못하는 이유가, 제가 그거는 좀 이따 왜 그런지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 한 번의 파동을 더 약세 흐름을 줄 가능성이 높다. 여기서 설상 반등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어쨌건 단기적인 측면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어저께 밤에 들어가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오늘이 18일인데 18일부터 31일까지 상승. 예, 그렇다고 뭐 거대한 불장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회복세. 그리고 6월달 딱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극악으로 상승이 아니라 오히려 1일부터 14일 정도, 예, 보름까지 좀 하락세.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다시 말일까지 상승세. 예, 근데 24일부터 27일까지인가 아마 제가 알기로 FATF 권고 안에서 종합적으로 아마 결론을 내릴 때가 요때쯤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전부터는 아마 약세 흐름이, 미온적인 약세 흐름이 단기적으로 아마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서 회의가 끝나고 나서 7월 달부터 완연한 상승장, 다시 돌아가는 상승장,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까지. 그래서 7월달, 8월달, 9월달은 우리가 현금화해서 익절 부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놔야 될 시간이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단순 내피셜이 아니라 3분기에 호재거리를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호재거리를 거대 코인사, 알트코인사들이 발표를 하는 게 3분기에 되게 많아요. 7월달, 8월달, 9월달. 이게 딱 3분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대충 매칭을 시켜보면 거의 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락세가 있는 거는, 예? 거대 상승장이 있기 전이기 때문에 그런다라고 이제 전 결론을 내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관해서 반감을 가지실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3년간의 하락장이야. 코인 시장 끝났어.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코인 투자 안 하시면 되는 거고, 아, 그냥 자영업 투자하는 것보다 낫겠다. 그냥 은행에 돈 넣어놓는 것보다 낫겠다. 설상 손해를 보더라도, 앞으로 4차 산업으로 가면 디지털 화폐가 뜨겠구나. 그래도 손해는 크게 안 보겠구나. 단기적인 손해 뭐 별것도 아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야 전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코인으로 저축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저는 예전에 이제 코인 시장에 등장하기 전에는 저축을 이제 금은 사서 모으는 걸로 이제 저축을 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쌓여가지고 코인 시장에 이제 어느 순간 들어왔던 거고. 지금까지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제가 말씀드린 거에 관해서 뭐 선택은 마지막 개개인들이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